안녕하세요. 이럿타 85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마돈나고요. 옆에 해동인간 소개시켜 주시죠.
네, 찬이쌤입니다.
예, 찬쌤 나오셨고요. 또 오늘 한 달 만에 나오셨는데, 네.
네, 오랜만입니다. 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이제 봄이에요. 잘 지냈어요.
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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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성폭행 사건들 때문에 시끌시끌하지만 그래도 저는 좀 한 가지 희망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음,
이미 터졌어야 될 사건들이 지금 하나둘씩 터지고 있어서 제가 그저께 충남에 갈 일이 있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충남의 주민들 한 50대 이상 주민들을 만났는데 제가 이제 여쭤봤어요.
아, 음, 음, 음,
충남도지사 사직서 내셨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그랬더니 의외 반응이었었어요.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면 주민들한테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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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의외로 여성하고 남성하고 좀 나뉘더라고요.
아,
연세가 60세 이상의 여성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올 것이 왔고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요?
음,
그랬더니 여성들이 일하고 이럴 때 실력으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실력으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 상사한테 어떻게 잘했냐, 뭐 술을 잘 따랐냐, 뭐 줄을 잘 섰냐, 뭐 이런 거 가지고 평가받고 인사에 적용받고, 예, 그런 경험들을 이제 사시면서 있다 보니까 본인들은 이제 새 세상이 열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거기에 <laughs> 계셨던 남성분 한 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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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험들이 다 조금씩 다 있으시겠죠? 네. 네네. 음, 음,
이제는 여자들이랑 악수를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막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막 펜스 룰이라고 하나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여자들이랑 이제 회식도 안 할 거야, 막 이런 참.
예. 그런 좀 쪼잔한 <laughs> 사람들도 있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 문제를 좀 근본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지, 뭐 성찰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성들을 배제하는 방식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일부 좀 몰지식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음, 네네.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물론 우리 청취자분들은 그런 분들 안 계시겠지만.
네, 없습니다.
예. 자, 오늘은 슈퍼바이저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오늘은 대안적인 화폐 제도에 대해 좀 알아볼까 싶은데요.
네네.
비트코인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많았잖아요.
네네.
네네.
물론 뭐 여기서는 거의 투기 자산으로 문제가 돼가지고 그랬지만 사실은 비트코인 설계한 사람이 이거 화폐로 설계한 거거든요. 우리가 뭐 비트코인을 화폐로 본다 그러면 대안적인 화폐 제도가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라는 거고요. 구체적으로는 국가화폐, sovereign money하고 비트코인을 좀 비교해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합니다.
네네. 우리 이렇다에서도 비트코인이 시끄러워지기 바로 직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었어요.
음흠.
그래서 저도 비트코인은 뭔지 알겠는데 국가화폐는 뭔지 지금 <laughs> 사실 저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소리여서 잘 모르겠는데요.
네네. <laughs> 네. 네.
지금 우리가 쓰는 화폐는 이제 특정 국가 내에서만 통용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비트코인은 이제 국경을 초월해서 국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국제화폐와 대립되는 의미에서 국가화폐인 건가요?
예. 네.
어떤 건가요?
아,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국제화폐, 국가화폐는 국가화폐.
네네네. 네, 그렇게?
아, 뭐 아닌 건 아니에요. 아닌 건 아닌데 일단 국가화폐가 영어로 어떻게 되냐면 sovereign money예요.
네네. 네.
sovereign money. 예, 예, sovereign money.
Sovereign money? 네네.
이 적절한 번역어를 딱 이렇게 번역하기가 어려운데 sovereign이라는 단어가 주권화폐라고 번역하기도 해요.
네네.
예, sovereign이 원래 영어 뜻이 뭔가 하면 국왕, 군주를 뜻하거든요.
네.
중세 때는 그랬겠죠?
네.
국왕 군주로부터 이제 통치자라는 뜻.
네네네.
이제 민주주의 사회가 됐으니까 통치자의 뜻이 이제 주권자의 뜻, 주권기관, 따라서 국가, 이런 식의 뜻으로 발전을 한 거예요.
네네네. 아.
이런 뜻을 다 아울러서 갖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한 한국말로 참 번역하기엔 좀 어폐가 있죠.
아.
그래서 뭐 국가화폐 혹은 주권화폐라고 번역을 해야 될 텐데, 마돈나님이 이제 말씀했듯이 국가가 발행하는 화폐다.
네네네. 네네.
그런 뜻은 맞아요. 뜻은 그런데 여기서 반대말은 국제화폐가 아니고요.
네.
반대말은 뱅크 머니, 은행화폐예요.
은행? 아, 예, 예.
반대말이. 은행화폐의 반대말로 국가화폐란 말을 쓰는 거거든요. 당장은 이해가 잘 안 되시겠지만 일단 국가화폐 반대말은 은행화폐다 정도로만 일단 정리하시고 차차 얘기하면서 이제 의문점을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네네.
아, 은행화폐 반대되는 의미다. 국가화폐가. 이게 잘 모르겠는데, 예, 일단은 국가화폐 반대말은 은행화폐다.
네네.
이렇게만 일단 정리하고 이제 얘기를 풀어가면 되겠네요.
일단 정리하고요. 예. 네네. 네네.
자, 그러면 우리 비트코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올해 초에 한국에서 2,600만 원대까지 폭등해가지고 청와대에서 거래소 폐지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렇죠. 난리 나죠. 폭락하고 난리 났었죠.
예, 그래서 2월 초에는 한때 뭐 700만 원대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죠.
예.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1,300에서 한 1,100만 원 정도 수준으로 거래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제일 비쌀 때에 비해서는 크게 하락한 셈이죠. 어때요, 슈퍼바이저님? 이게 그때 우리 버블 얘기했었는데 이 버블이 터졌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같은 기간 미국 비트코인 거래소에서 이 시세 폭등 후 하락세를 역시 보였고요. 한국만 그랬던 게 아닙니다.
네네.
2월 중순부터 한 1만 달러 수준을 회복했는데, 네, 하여튼 역사상 이게 두 번째 버블입니다.
미국은 1만 달러. 예. 예.
두 번째 버블이요? 그럼 그 전에도 비트코인 버블이 또 있었어요?
있었죠. 2013년 12월에 비트코인 가격이 1000달러 수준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15년 초가 되자 한 200달러 선으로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아, 800달러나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5분의 1이 됐네요.
<laughs>
5분의 1,
예.
네네.
예, 이게 첫 번째 버블 붕괴고요.
예. 예.
네.
이 첫 번째 버블보다 등락폭이 이번에 훨씬 더 컸던 건데요. 2017년 가을 이후 두 번째 버블이 이제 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2012년 비트코인 가격이 10달러 수준이었어요.
<laughs> 야.
12년에.
10달러.
예, 네.
이거 뭐 참 뒷골 당기죠. 하나 정도 좀 장만했으면은.
예.
네, 당시에 비트코인을 획득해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요. 지금 1만 달러, 지금 현재 시세 1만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몇 년 만입니까? 지금 18년이니까
어,
한 5년, 8년, 6년?
6년 만에 원래 10달러 주고 하나 샀다. 근데
지금은
네네.
지금 1만 달러다.
10,000달러.
좀 떨어졌는데도 1만 달러잖아요.
네.
무려 1000배 이득을
어.
네.
취한 거죠.
네.
아,
이런 얘기 우리 해야 되나요? 아, 열받네.
예.
또 이런 얘기 들으면 화나잖아요.
<laughs> 예, 예. 화나요. 예.
아, 막 흔들리고.
예. 왜 화가 나시죠? 예.
아니, 뭐 그냥 화나요.
자기는 참여를 못해서.
<laughs> 아니, 뭐 그렇다고 제가 뭐 참여하고 싶어서 꼭 그런 건 아닌데 왠지 화나요.
<laughs> 그런 거겠죠? 예. 네. 예.
<laughs> 예.
저는 참여 안 해요. 그래도.
<laughs> 저번 비트코인에서도 얘기했었지만 이게 좀 이성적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이건 되게 비이성적인 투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 한국 정부가 아무런 뭐 사전 대책도 사후 대책도 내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저는 이제 진짜 근본적인 어떤 화가 나는 이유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네. 넉넉히 있었죠, 좀. 예.
네네. 그래서 궁금한데 다른 나라는 어떤 대책이 있나요? 뭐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거래소를 뭐 폐쇄한다던가 뭐 이런 겁을 주고 우리는 겁 주고 말았잖아요.
예, 예, 네네.
대책 없이. 근데 이렇게 외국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떤 대책이 있는 것인지 뭐 겁만 주고 마는 것인지 어때요?
당연히 우리나라하고는 다르죠. 예.
아, <laughs>
예, 아까 슈퍼바이저님이 1차 비트코인 버블 붕괴 얘기하셨잖아요.
네.
한국은 그때는 별로 대중의 관심이 크게 없었어요. 따라서 정부도 별 조치 없이 그냥 넘어가 버렸거든요.
음, 네.
근데 당시 유럽과 미국은 1차 버블 붕괴 때 비트코인의 위험성을 이미 느꼈고요.
네. 네, 네.
각종 규제와 과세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아,
그래서 규제 핵심은 첫 번째는 이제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규제를 해야겠다. 돈이 비트코인으로 바뀌었다가 빠져나가면서 불법적인 자금도 유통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아, 이거 이 세탁용으로도 비트코인을 사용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예, 할 수 있죠. 예.
예.
뭐 테러 단체가 할 수도 있고요.
네네.
두 번째는 이제 미등록 거래소를 규제하는, 등록소 자체를 없애는 게 아니고요.
네.
예, 법의 법망을 벗어나 있는 등록하지 않은 거래소를 규제하는 거.
네네.
이런 걸 이제 많이 했고, 특히 이제 미국이 이런 조치를 많이 취했습니다.
음, 어, 그러면 한마디로 불법 자금 거래 가능성 자체를 아예 차단하려는 조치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영국은 조금 더 달랐는데요. 영국은 이제 비트코인 거래 수익에 대해서 과세를 좀 해야겠다 하는 과세 모델을 개발했어요.
네. 네. 어, 예.
그래서 영국은 처음에는 가상화폐를 화폐가 아니라 상품권이다.
네.
우리 도서상품권처럼 바우처다.
음, 네네네. 네네.
예, 일종으로 이제 분류해서 20% 부가가치세를 부과했었대요.
네.
처음에는.
근데 상품권 좀 이상해요.
<laughs> 좀 이상하죠?
<laughs> 예.
<laughs> 상품권 뭘 산다는 거야 이거 갖고.
예.
예, 그래서 2014년부터는 비트코인의 개념을 바꿔서 이거는 금융자산이다.
그러니까요. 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과세 방법도 달라지겠죠. 그래서 금융자산이니까 법인세, 소득세 또는 이제 팔아서 이제 남은 이득이 있으면 자본이득세 이런 거를 내는 부과하는 방법으로 이제 규제를 바꿨죠.
네네. 네. 음. 네네네. 아, 그러니까 유럽, 뭐 미국, 영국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슈퍼바이저님 저기 독일에서 공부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독일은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나요?
찾아봤는데요.
네네.
일단 은행법에 규정이 있고요. 1조 11항 1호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 전체를 계좌의 단위 이렇게 규정을 했어요.
네.
화폐가 아니다라는 점을 분명히 했고요.
아, 은행법에 아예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가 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일종의 자산으로 취급해서 그다음에 이제 과세를 하는데 양도 차익의 25% 자본이득세를 부과하고요.
아, 네네.
근데 뭐 이 채굴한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원천적으로 취득한 경우
음, 음, 음,
네네.
그런 게 영업소득으로 간주해서 과세를 합니다.
네.
아, 채굴을 영업소득으로 한다.
아,
아, 되게 독특한 발상인 것 같은데 청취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채굴이라는 게 컴퓨터를 이용해서 일종의 수학적 암호를 이렇게 풀어가지고 비트코인을 획득하는 행위를 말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우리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 수많은 컴퓨터를 오래 돌리면 전기가 많이 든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예, 그래서 차가운 곳에 주로 많이 산다고 그러죠. 아이슬란드 이런 데서. 예, 예.
네네네.
네, 엄청난 전기가 드는 거 맞습니다. 미국과 마찬가지로 유럽 차원에서도 자금 세탁이나 탈세 방지가 규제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EU 회원과 유럽 의회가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마련에 가상화폐가 동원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익명 거래를 금지하는 방안을 지금 논의 중입니다.
아,
예, 그래서 2017년 12월 15일에는 거래소에 대한 더욱 강력한 규제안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음, 음.
아직 물론 이제
아.
어떤 조치가 나오겠네요.
법안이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닌데요. 예.
예.
그럼 결국 우리나라 빼고 뭐 유럽 쪽에서는 뭐 강력한 조치를 좀 준비하고 있거나 시행하고 있거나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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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트코인이 현실에서 투기의 수단으로 기능하고 있다는 점은 이제 누가 봐도 명백한데, 네, 당연히 과세도 하고 규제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근데 그래도 문제는 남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비트코인이 과연 무엇인가 이제 하는 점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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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가상화폐 혹은 암호화폐라고 부르는데 과연 이게 화폐인가 아니면 화폐가 아닌가, 이게 저는 좀 헷갈려요.
음, 음, 음,
슈퍼바이저님은 어때요? 이게 화폐인가요? <laughs> 화폐가 아닌가요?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원래 이 사람들이 설계할 때 이게 화폐가 되라고 설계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름이 가상화폐,
예.
네.
암호화폐겠죠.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근데 2013년 노벨 경제상 수상자였던 실러의 의견을 먼저 좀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음, 음,
실러는 비트코인 결코 화폐가 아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주식, 파생금융상품 같은 자산인데 그 미래는 굉장히 불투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아, 위험자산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음.
자산이라고 하면은 이제 팔아야 돈이 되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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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도차익이 나와야 되겠죠.
예.
네, 네.
화폐가 아닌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했어요.
음,
비트코인은 누구도 임금을 받지 않고 비트코인은 누구도 조세를 내지 않는다.
음. 화폐가 할 수 있는 일을 못하네요.
못한다는 거죠.
예.
그 실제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대다수 사람들은요, 비트코인을 교환수단, 지불수단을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하는 게 아닙니다.
당연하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자산 가치가 언제 될 거다.
<laughs>
이게 돈이 좀 되겠네 나중에.
예. 예, 예.
네, 네.
차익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구매를 하죠.
음, 음, 음.
채굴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네.
법정화폐를 가지고 비트코인을 구입하라는 사람이 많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이
가격이 올라가죠.
가격이 올라가죠.
올라가겠죠.
예.
<laughs> 예.
수요가 많으니까.
예.
예.
그리고 그 반대면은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팔아서 달러나 원화로 돌려받겠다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은 떨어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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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거는 비트코인만은 아니잖아요. 다른
그렇죠.
다 그렇죠.
자산들도 다 그렇지 않나요?
뭐
다 그렇죠.
예.
예.
주식도 그렇고 뭐 다 그런 거죠.
예, 다 그렇죠. 예. 파생상품 다 그렇죠. 뭐. 예.
예, 사실 뭐 자산뿐이겠어요.
음.
법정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흠.
법정화폐도 사실 교환수단 기능만 갖는 게 아니고요. 예, 가치 저장 기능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달러가 오를 것 같으면 사는 거고요.
네.
예.
그렇죠.
떨어질 것 같으면 파는 거고 이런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마찬가지라고도 말을 할 수 있는데,
음. 음.
네.
근데 차이가 뭐냐?
음흠.
이 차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법정화폐라는 것은 가장 유동적인 가치 저장 수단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자산 가치가 아주 가치 저장 기능이 의심스러워질 경우, 그러니까 뭐, 이거 부동산이 폭락할 것 같으네, 주식도 떨어질 것 같으네, 그럼 뭘 찾겠어요?
음흠. 음흠.
가장 안정적인 자산이라는 것은 가치 저장 기능이 가장 확실한 것은
음. 음.
네네.
화폐입니다.
그렇죠. 음.
그럴 때 가장 선호된다는 특성을 갖죠.
음흠.
근데 비트코인은 자산 중에서도 이 가치 저장 기능으로 봐도 가장 위험한 자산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네요.
어. 근데 왜요?
정반대네요. 예.
부동산이나 다른 금융자산은 실물적 기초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뭐 어쨌건 실물적 기초가 있죠.
음.
아무리 파생금융 상품이라 하더라도
음. 음. 음.
네.
기초 상품의 근거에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최소한의 실물적 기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비트코인은 자산 가치의 실물적 기초가 아예 없죠.
그렇죠.
사실 비트코인 시세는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더 많은 사람이 구매할 거다. 심리적 기대가 있고 그럴 때 오르죠.
네.
그런데 아무도 이제 더 이상 구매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공포가 있으면 떨어지죠.
떨어지고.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거래소로 몰려드는 구매자들이 이 비트코인이 언젠가 화폐로 기능을 할 거다라고 생각해서 이걸 이제 사회적 승인이라고 부르는데요.
네네. 네.
음흠.
얘가 화폐다라고 승인하는 건데 그런 사회적 승인을 하기 위해서 이 거래소에 몰려드는 게 아닙니다.
음. 절대 아니죠.
예, 오히려 투기적인 기대,
예. 예. 음흠.
네네.
예, 다음에 더 많은 사람이 몰려와서 이걸 살라고 할 거다라는 투기적 기대를 표현할 뿐이죠.
음흠. 음흠.
그러니까 뭐 이런 기대는 계속 구매하려는 사람이 계속 몰려오는 한에서는 뭐 충족이 되고 시세는 계속 오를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화폐로서의 가능성이 아예 없다는 점이 모두에게 분명해지면요. 밖에서 뭘 쓸 게 없다 이게.
음흠.
네네.
그러면 더 이상 자산 가치를 가질 수 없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의 폭등은 이 비트코인이나 금융자산에 대한 비이성적인 과열 때문에 생긴 거다. 이게 실러의 설명 방식인데요.
네네.
폭락은 언제 일어날 것인가? 완전한 폭락이죠. 그러니까 정말 10달러 수준 이하로 떨어지는 예,
네네. 이건 뭐 버블 수준이 아니라 그냥 폭락?
그냥 쓰레기가 되는.
폭락이죠. 쓰레기
<laughs>
예.
되는.
예.
예.
그건 화폐로 이게 앞으로 불가능하다.
예.
네.
여기 기대할 수 없다.
예.
이렇게 되면 그때는 완전히 가치가 제로로 떨어지는 폭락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흠. 음.
그럼 슈퍼바이저님 생각은 화폐가 아니고 투기 자산일 뿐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건데 실러와 같은 생각이신 거네요?
일단 뭐 일종의 금융자산이죠.
음.
그리고 매우 투기적인 거고요.
음흠.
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따져봐야 되는 거는 이게 원래 새로운 금융자산으로 설계된 게 아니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현재 화폐 제도를 대체하려는 대안화폐로 고안된 거라는 거예요. 이 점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
네.
네.
비트코인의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일종의 지금은 거래소에서 자산으로 거래되고 있지만 얘는 원래 스스로 화폐가 되려고 등장한 것이다. 그러니까 과연 앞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중앙성 필요로 하지 않는 이 분권화된 거래 시스템, 이게 비트코인의 특징인데요.
네.
이 비트코인 또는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화폐가 화폐가 정말 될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론적인 질문을 던지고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네.
네.
아, 분권화된 거래 시스템 하니까 지역화폐도 생각나고 그러네요.
그렇죠. 지금 같으면 이제 은행의
지금 다 은행 서버를 통하죠.
아, 예.
중앙 서버가 있고 그 중앙 서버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출납과 모든 장부 거래들이 거기에 다 기록되지 않습니까?
네네. 음.
그게 아니라 분산돼 있는 각각의 PC들이 서로 이렇게 쫙 블록체인으로 연결돼 갖고 서로 서로의 장부를 이렇게 고쳤으면서 쫙 이렇게 분권적으로 연결되는 그런 시스템 아닙니까?
네네. 음. 네네. 네네.
사실 블록체인 기술하고 비트코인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이런 이제 가상화폐 시스템이 저는 화폐로서 작동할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최근에 좀 느낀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스팀잇이라는 이 서비스를 보면서 제가 느꼈는데요.
어, 스티밋이 뭐예요?
예, 스팀잇, 예, 가상화폐입니다.
어떤 뭐 가상화폐예요?
가상화폐 서비스인데 쉽게 좀 말을 하면 글을 쓰고 그 글을 블록체인에 다 기록하는 거예요.
어, 네. 네.
그러니까 글을 쓰는 곳이 블록체인 기술로 쫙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어, 네네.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하는 소셜 미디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허. 네네.
우리가 지금 페이스북에 글 쓰죠?
네.
네이버 블로그에 글 쓰죠?
네.
아무리 글을 써도 글을 쓰고 사진을 올리고 시간을 들여서 노동을 한 우리에게 아무런 보상이 주어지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글 써서 올리고 이런 거 자체는 노동인데, 그죠?
네, 네, 굉장히 노동이죠.
예.
그래서 이런 노동을 이중적 의미에서 free labor라 그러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유롭게 노동했다는 의미에서 누가 시킨 게 아니죠.
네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자유노동이기도 하고 프리는 공짜라는 뜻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전혀 보상받지 않는다는 의미에서도 자유노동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free labor를 우리가 막 주고 있고 그 free labor가 쫙 쌓이면 그 과실은 빅데이터로 수집해서 활용하는 플랫폼 기업.
네네. 어, 네네.
다시 말해서 아까로 보자면 페북이나 네이버 같은 기업이 이 빅데이터로 인한 수익을 다 가져가게 되는 거죠.
네.
우리한테 한 푼도 안 떨어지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 그때 기본소득 얘기할 때 그랬었잖아요.
예, 우리가 다 일을 하는데.
네네네.
근데 스팀잇은 거기로부터 이제 정반대인데요.
네.
스팀잇 안에서 글을 쓰거나 심지어 글에 좋아요를 눌러도 얘는 좋아요라고 안 하고 upvote라고 하는데요.
네. 네네.
Up, 손가락이 이렇게 upvote, 예, upvote 이렇게 하면 스팀 파워라는 암호화폐가 딱 생겨요.
어, 보트. 아, 예. 아, 그래요?
예, 글을 써도 또 많은 사람이 upvote를 해주면 내가 더 스팀 파워가 많아져요.
<laughs> 어.
예.
아.
그럼 스팀 파워는 또 스팀이라는 암호화폐하고 교환하게 되면 스팀은 거래소에서 환전이 돼요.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스팀이 비트코인 같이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그런 가상화폐인 거죠.
오. 오, 신기하다.
예, 글을 쓰면 스팀 파워가 생기고 이것도 스팀하고 일정한 비율로 교환이 돼서 스팀은 거래소에서 교환도 되고, 예, 그리고 또 뭐 스팀 달러라는 가격 변동에 영향받지 않는 또 안전 암호화폐도 있어요.
네네. 어. 예. 어.
재밌어요. 암호화폐가 세 가지가 있는데 뭐 좀 복잡한 얘기는 좀 그렇고요.
네네네.
어쨌든 결론은 블록체인 환경에서 free labor가 이루어지고 free labor에 대해서 보상이 이루어지는, 이걸 micro payment라고 많이 하죠.
네네. 네네. 네네.
이런 차원에서 암호화폐가 사용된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폭발적인 위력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은가.
음. 음.
정말 화폐로 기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
제가 들은 바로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도 이런 식의 서비스를 해보려고 한다고 지금 열심히 연구
네네.
네, 맞습니다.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 저 같은 사람도 이게 이 화폐를 벌 수 있는, 예, 집에 앉아가지고 컴퓨터로 이렇게 글 쓰고 그걸로 또 돈을 벌 수도 있고.
예. 네. 예. 그게 많은 사람의 근본 노동 형태가 되고 그게 화폐적으로 보장되게 되면 이게 화폐로서 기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
예.
아, 그 아까 Steemit 같은 경우에는 예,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upvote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Upvote. 예.
그러면 좋아요만 해도 암호화폐가 생긴다는 건데.
예. 쓴 사람보다 좀 적게 생겨요. 예. 0. 몇 이렇게 생기는데 어쨌건 간에.
아, 예.
예.
아, 네, 신기해요.
신기하시죠? <laughs> 신기해.
저도 좀 하고 싶어요.
집에 가서 한번 이게 일단 가입을 해야 돼요.
<laughs> 네네.
가입해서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찾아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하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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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예, 지금까지 비트코인하고 스팀 얘기까지 했는데요.
네.
사실 암호화폐가 정말 많은 종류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뭐 이더리움도 있고 뭐 대시, 뭐 리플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죠.
네.
예.
근데 슈퍼바이저님, 이 암호화폐가 정말로 화폐로 기능할 수 있을까요? 이제 저는 이제 이 Steemit 같은 경우에는 좀 작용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기대감이 생기기는 하는데요.
음, 음, 음.
만약에 화폐로 기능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예, 일단 문제를 좀 나눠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화폐로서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우리가 질문을 던졌어요. 근데 이 질문을 세 가지 차원으로 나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이 현재 화폐로서 기능하고 있는가?
현재, 예, 예.
현재 이거고요. 두 번째는 앞으로 화폐로서 기능할 수 있는가?
앞으로, 예, 예, 예.
예,
가능성.
현재 못하더라도,
이게
예, 예.
예, 예.
못하더라도 근데 적어도 앞으로 비트코인이 법정화폐와 병렬적으로 기능하는 보완화폐가 될 수 있는가? 예를 들어 아까 지금 찬희 선생님 잘 설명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 Steemit 이런 시스템, 이것은 법정화폐를 대체하는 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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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플랫폼 안에서는 화폐의 기능을 갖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방식으로 보완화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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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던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아예 법정화폐를 없애고 말이에요.
음,
이건 제도개혁이죠.
음, 음,
비트코인 같은 탈중앙화된 중앙 집권적인 그런 분산적인 암호화폐를
음.
네.
가지고 우리 화폐 제도를 완전히 대체하는 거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은,
<laughs>
이거 혁명 수준인데요?
예,
<laughs>
아,
그러면 그게 과연 바람직한 세상이냐라는
예, 예.
아하, 네.
질문을 좀 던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차원에서 답을 찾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어렵다.
그리고 그 세 가지 질문 중에서 일단 첫 번째, 현재 이제 화폐로서 기능하고 있냐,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된다고 말씀을
음.
네.
하셨는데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laughs> 네, 아니죠.
네.
예.
예, 너무 뭐 일단 세계 각국의 금융당국이 다 부정적인 답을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화폐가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통용되는 답들이 있죠. 원래 화폐의 본래적인 기능이 있고요. 그것은 가치 척도 기능, 교환 수단 기능, 그리고 지불 수단 기능, 이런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볼 때 비트코인이 일반적인 교환 수단도 아니고요.
네. 네.
그리고 일반적인 등가물도 아니에요. 그리고 매우 제한적 수용성만을 가지고 있어요.
음흠.
그러니까 금융당국이 이걸 화폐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말하는 건 타당한 것 같습니다.
음흠.
아.
근데 화폐는 이 세 가지 기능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파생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가치 저장이죠. 화폐도 가치 저장을 합니다. 그럴 때 화폐의 가치 저장 기능은요, 이게 최종적인 기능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화폐가 가져야 될 기능 중에서 최종적이어야 한다 이런
예. 예,
음흠.
말씀이신 거예요?
그리고 자산들이 가치가 등락을 하고 그러더라도 화폐의 가치 저장 기능은 매우 안정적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겠죠. 예, 예.
아.
그러니까 가치 변동폭이 매우 작아야 됩니다.
음흠.
음.
물론 가치 변동을 합니다.
네, 하긴 하죠.
그런데 이 폭이 굉장히 작아야 된다.
네네네.
그렇죠.
어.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은 말입니다. 자산 중에서도 가치 변동폭이 가장 큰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걸 화폐라고 볼 수 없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흠.
아.
일단은 그렇다.
네.
예.
아. 근데 가치 전환 기능이 있긴 한데 변동의 폭이 너무 커서 화폐로 볼 수 없다.
예. 예.
신뢰성이 없는 거죠.
아, 이런 말씀.
음.
화폐는 다른 자산과 비교할 때 변동이 가장 적은 거거든요.
네네.
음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이요. 앞으로 화폐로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가능성에 대한 질문인데요.
음.
아, 뭐 적어도 최소한 보완화폐는 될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보완화폐가 뭐예요?
음. 음. 보안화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주로 지역화폐를 많이 떠올려요.
네.
국가 전체에 통용되는 화폐 말고 특정 지역에서만 통용되는, 뭐 지자체가 발행한다거나 지역 공동체가 발행해서 유통지역이 한정되어 있는 지역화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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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구, 어떤 동, 어떤 시 이런 데서 쓰이는, 또는 뭐 타임뱅크 운동 같은 시간화폐, 내가 뭐 한 시간에 노동을 한 것을 화폐화하는 뭐 이런 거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가장 많이 현실에서 사용되는 보안화폐는 지자체나 이런 지역 공동체가 만든 거라기보다는 기업, 특히 큰 기업들, 금융기관들, 얘네들이 만든 보안화폐가 제일 많이 사용되는데요.
음. 오. 네네. 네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거는 마일리지 같아요. 예, 마일리지 쌓이면 이거 돈으로도 되고 이거로 뭐 할인도 되고 이거로 뭐 티켓도 살 수 있고 뭐 책도 살 수 있고 그런 거죠.
아, 네네. 네. 네네. 할인도 받고, 네. 네네. 네.
또는 payback 시스템이라고 우리가 카드 쓰면 이게 payback해서 돌려줘서 이게 다시 또 현금으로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뭐 다시 쓸 때 요거 깎아서 살 수 있고 현금으로 기능하는 거죠.
맞아요. 네네네. 음.
그래서 한마디로 화폐와 유사한 기능과 가치를 가지면서 일정 비율의 법정화폐로 교환될 수 있는 것, 요거를 이제 보완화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보안화폐로서의 가능성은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예, 상당수 많은 민간 금융기관들이 그런 기대를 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네.
어,
향후 어쨌건 뭐 비트코인이 아니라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자라는 기대를 표시하고 있죠.
네. 네네.
만약에 비트코인이나 블록체인 기반 기술이 보안화폐로 쓰이게 된다면요. 그건 오늘날 민간은행이나 기업의 신용카드와 같은 그런 종류의 전자화폐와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화폐가 등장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예.
지금 현재의 전자화폐를 한번 살펴볼까요? 가치 단위의 발행, 그 다음에 행정을 관할하는 중앙결제기구가 있습니다.
그렇죠.
카드사의 중앙 서버가 있고요.
네.
은행의 중앙 서버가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경우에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P2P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중앙 서버가 없습니다.
네네. 예, 개인과 개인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종류의 화폐다라는 거예요.
네.
P2P 결제요?
예, peer to peer.
예, 피어.
예, 사람 대 사람.
사람 대 사람.
음, 음,
예.
아.
그래서 전자화폐란 말을 쓰지 않는 거고요.
음, 음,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전자화폐는 은행 서버를 경유하는 거기 때문에요. 이 점에서 현재 블록체인 기반 가상화폐가 전자화폐 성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요.
음,
염려도 생기죠.
음.
예를 들어 뭐 미국이나 영미권의 규제가 특히 그 자금 세탁 문제에 이제 초점이 맞춰졌던 이유도 그것 때문인데요.
맞아요.
분산 원장 기술이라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반의 이제 분산 원장 기술이 테러 자금
음, 음,
네.
조성이나 금융범죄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염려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찬성하는 사람들은 거꾸로 이런 익명성, 그다음에 역외 거래의 편의성이 수수료를 낮출 거고 빠른 거래 속도와 함께 장점이 될 거다.
음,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아, 아까 찬희쌤이 마일리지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마일리지.
보완화폐 관련해가지고.
예, 예.
근데 마일리지가 보완화폐로 쓸 수 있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그 마일리지 회사가 그 가치를 보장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네.
그렇죠. 이걸 쓸 수 있다. 이렇게 쓴다. 이렇게. 예.
아무리 블록체인이 기술적으로 좋다 하더라도 그것에 기반한 가상화폐가 사회적으로 뭐 승인받지 못하면 결국 보완화폐로서 쓰이기는 어려운 거 아닐까요?
음, 음.
맞습니다. 아주 굉장히 중요한 지적을 하셨는데요.
네.
현재의 전자화폐는 디지털화된 법정화폐입니다.
맞죠. 예.
그러니까 특정 비율로 법정화폐로 바꿀 수 있습니다.
거의 법정 화폐죠, 그러니까.
예, 법정화폐입니다.
예. 예.
음,
그에 반해서요. 비트코인은 설령 많은 사람들이 이걸 결제에 사용한다 하더라도요. 동시에 얘가 투자 자산이기도 하기 때문에 시세는 거래소에서 결정됩니다.
음흠.
이게 화폐로서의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음. 아, 가상화폐가 사회적 승인을 얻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흠.
그 쉴러가 얘기했듯이
네.
음흠.
조세를 내야죠. 유일한 방법은 국가가 법정화폐뿐만 아니라 가상화폐도 조세를 납부할 수 있도록
<laughs> 조세 문제가 있었군요. 네네.
아,
하는 거예요.
음,
비트코인으로 조세를 받는다 이렇게.
예, 그러면
어,
아,
뭐 조세의 납부액을 비트코인으로 표시하게 되잖아요.
네네.
야.
1원은 X 비트코인이다라는
<laughs>
네네네.
이 교환 비율을 국가 결정하게 되죠.
결정해야겠네요.
예, 그러면은 비트코인 가치가
오,
음흠.
이 국가 결정한 법정 교환 비율에 따라서 이 일종의 가치를 묶어두는 닷이 됩니다, 이게.
음흠.
그래서 흔들리지 않죠.
음, 어.
그럼 거래소는 더 이상 불필요하게 될 가능성이 있죠.
아, 그리고 변화의 폭이 막 크지 않도록 이렇게 좀 조정하는 기능이 있을 수 있겠네요.
예. 이건 뭐 국가가 조세 납부액을 비트코인으로 받으면서 정하면은 되는 거죠.
그게 앵커가 딱 돼갖고 예, 기준점이
예.
그러니까.
되겠죠.
얘기 들어보니까 충분히 가능한 얘기 같아요.
네네. 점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세상이. 예.
<laughs> 이렇게 사회적 승인이 실제로 이루어졌다고 가정해 보면요. 가상화폐가 더 발전하면 기존의 시중은행 결제 시스템이 무력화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흠.
지금 화폐 제도가 사라지겠죠.
아, <laughs>
<laughs> 네네.
예.
그래요?
라라
그러니까 오늘 방송 처음 나온 얘기인데
<laughs> 그런가요?
예, 예.
지금의 화폐제도 뱅크 머니,
네, 네.
예.
네.
은행화폐라고 부르는 이 제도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 네, 후덜덜인데 상상해 보니까요.
음, 음,
<laughs>
지금의 화폐 제도는 뭐냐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시중은행이 신용화폐를 대출을 통해서 공급하는 제도입니다.
음,
신용화폐 창조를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부분 지급준비금 제도죠.
음,
근데 현재 이 통화제도는 소멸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뭐 시중은행의 화폐 창조만 없어지느냐, 만약 비트코인 식으로 이렇게 된다 그러면 굳이 나중에는 처음에는 조세를 국가 거두면서 1원은 몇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법정 교환비를 정함으로써 이 가치의 다 기능을 한 건데 결국은 중앙은행의 본원 통화 발권력까지 이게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블록체인 통화제도로 단일화된다. 그럴 때 발권기관은 중앙은행도 아니고 시중은행도 아니고 디지털 채굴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맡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아까 제가 질문 세 가지로 나눴던 건데요.
아, 네네.
네네.
비트코인이 완전히 전면화됐다. 그래서 분산 원장 기술에 입각한 암호화폐가 법정화폐를 대체했다.
네.
이게 과연 바람직한가?
예, 예.
라는 질문. 이것은 이런 최종적인 상태를 전제로 해서 질문을 던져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질문은 사실 비트코인을 일종의 통화제도 개혁안으로 볼 때 비트코인이 지향하는 사회의 성격과 지향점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따져야
음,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더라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중대한 문제입니다.
사실 그쵸.
예.
성격이나 지향이 좀 부정적이거나 안 좋으면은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나쁜 방향으로 갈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현재의 통화제도의 본질이 뭔가를 먼저 좀 알아보고 우리가 비트코인으로 전면적으로 바꾸는 게 바람직한가에 대해서 좀 의견을 나눠봤으면 합니다.
음, 음,
아, 예. 드디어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 얘기가 뱅크 머니와 이제 sovereign money로 연결되나 보네요.
음, 음.
잠깐 쉬었다가 쉽게 정리하면서 얘기를 계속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